그런 생각들을 더 많이 했고요. 그래야만 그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그 힘으로 더 주변을 챙길 수 있고 우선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더 많이 깨달아야 된다는 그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초여름부터 이제 초고 작업을 하다가 막 마무리 단계를 계속 미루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0월쯤부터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원고를 제출하고 나니까 너무 엉성하고 되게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해 주신 이렇게 수상까지 하게 해주신 심사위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신앙 서적들을 읽으면서 또 주변에 이 독후감 응모에 대해서 추천도 하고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